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팔백사십구 면에 있습니다. 팔백사십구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겪은 그 고통, 쓴 쑥과 쓸개즙 같은 그 고난을 잊지 못한다. 잠시도 잊을 수 없으므로 울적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 아멘. 이상은 전도사님께서 희망의 근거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새 날과 건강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방학 다 했나요? 방학 언제예요, 우리 친구들은? <gasps> 일월에요. 아, 자 그러면 나는 아 나는 방학 계획 이미 세우고 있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방학 때 뭘 하겠다. 어, 태영이 뭐 할 거예요, 방학 때? 수영할 거예요. 또 방학 때 뭘 하겠다, 배우겠다는 거. 예비시 뭐가 있어요? 어, 일렉 기타 배울 거예요. 누리? 일본어 배울 거예요? 오, 우리 친구들은 다 계획이 이미 있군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의 방학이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았지만 여러분들의 이제 겨울 방학이 신나는 일들로 가득 채워지길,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저번 주 설교 내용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어, 현서? 는 제목이었고, 그래서 내용이 뭐였죠? 네. 네. 어.
어? 네. 어, 오, 맞아요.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항상 깨어있어라. 맞아요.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모르니 늘 깨어있고 예수님이 오시, 언제 오시든 당당하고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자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은 지난 한 주 동안 늘 깨어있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한 주를 살았나요? 어, 지금 왜 이 질문에는 답이 안 나오죠? 우리 친구들은 깨어있는 한 주를 살았나요? 아직까지 잠들어 있는 거 아니죠? 좋습니다. 우리 모두 기쁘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전도사님이 여러분과 약 한 일 년 정도를 같이 함께 했는데 전도사님 이야기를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전도사님 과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없죠. 그래서 오늘은 전도사님의 과거 신앙 경험을 시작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늘 말씀, 본문 말씀과도 공통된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이 막 성인이 된 스무 살 때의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아직 먼 미래일 수 있지만 금방 옵니다. 스무 살이면 어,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많을 수 있지만 우리 사회에서 보기에는 아직도 한참 어린 나이죠. 전도사님은 그때는 신학을 공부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경찰 공무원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경찰 준비를 시작한 지 몇 달 되지 않아서 몸에 이상이 생겨요. 어떤 병이라고 오늘 정확히 말하진 않겠지만 그 당시에 몸이 많이 안 좋아 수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막막했어서 앞으로 잘 될 거라는 희망도 가질 수 없었고 앞으로 뭘 하겠다라는 의지도 전혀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네 달 정도 수술을 위한 검사와 준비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술 후에도 바로 낫는 게 아니에요. 몸이 회복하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건강은 다행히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몸에 이상이 생긴 순간부터 수술하고 회복하기까지 거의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 기간 어땠을까요?
지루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기간 정말 힘들고 좌절스럽기도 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이 기간이 이 기간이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경험하고 신학의 길을 결심한 귀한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을 때 한 선지자가 희망을 가지라고 전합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상황에 처했고 선지자가 어떤 말을 전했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고 자신들 마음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앞에 그림 보면 어떻게 된 것 같아요? 어느 나라에 의해 멸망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있지 않아요? 바, 새 번역은 좀 다른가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성전이 무너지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으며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살아갈 터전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그 고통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슬픔과 좌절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망의 말씀을 전했어요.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말이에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에게 희망이 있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말했어요. 예레미야의 외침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희망을 품을 수 있었어요. 오늘 처음, 오늘 설교 전에 전도사님이 겪은 신앙적인 경험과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공통되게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 어, 고통인데 고통 가운데서 뭐가 있다고 하죠? 희망이 있다고 해요. 왜 희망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긴 뭐라 했죠? 어? 뭐라 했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희망의 근거. 우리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의 신앙적인 경험과 본문 말씀에서 공통되게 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희망입니다. 전도사님이 힘든 시기를 버틸 수 있게 힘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새 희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갈 때 살아갈 터전을 잃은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끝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한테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좌절하고 불안하고 무서웠던 순간이 있었나요? 한 번도 없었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 십몇 년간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삶만 살았나요, 우리? 언제 힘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힘들었나요? 아니면 어떨 때 기분이 안 좋거나 불안했나요? 가위바위보 할 때 불안해요? <laughs> 어. 우리 친구들이 지금 뭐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모두 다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다시 힘을 내고 일어나고 다시 도전하고 시도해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 재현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으로 희망을 가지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을까요? 우리 여자친구들. 어. 오늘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나를 일으켜 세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지금 처한 상황에 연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때문에 희망을 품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사실 지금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은 절망의 한복판이에요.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침략에 패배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갔어요. 예루살렘 성은 처참히 무너졌고 그들은 삶의 터전을 잃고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희망을 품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하라고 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내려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라고 말이에요. 여러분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하나님은 결코 나를 내버려 두지 않고 보호해 주세요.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늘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 있을 때도 마음이 속상한 순간이 올 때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도움을 주세요. 하나님은 희망을 품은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신다고 성경을 통해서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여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닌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의 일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가 준비가 되어야 기도하겠죠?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갈 힘을 주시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헤쳐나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 어렵고 힘든 순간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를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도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